샤워하면서 만지다 보니까 점점 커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오.
오.
동네 이비인후과 갔죠. 별말 없어요. 그냥 항생제 먹고 경과 지켜보죠. 근데 더 커지는 거예요.
음.
오.
대학병원을 갔죠.
나보다 잘못된 사람 보고 위로받자. 오늘은 잘못돼도 이렇게까지 잘못될 수 있나? 그런 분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와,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했던 일들이 다 망한 거예요?
네,
음, 중간에 이제 소개팅에 나왔던 여자가 보도 아가씨였다.
<laughs>
<laughs> 맞습니까?
맞습니다.
어, 웃기다, 웃기다. 혹시 잘못된 게 또 있어요?
삼 개월 동안 룸사롱에 이억 갖다 바쳤습니다.
와, 큰 손인데?
하는 일 다 망했고, 소개팅 나온 여자 보도 아가씨였고, 삼 개월 동안 룸사롱에 이억 썼고, 어떡하다가 이 지경까지 됐는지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이야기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알차다. 어서 오십시오.
뭐가 크게 크게 터진 게 아니라 잔바리들이 모여서 대형 사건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첫 번째 포문을 연 사건이 뭡니까?
이십 대 후반에 주식이 유행이었어요. 지금은 유튜브가 발달이 돼가지고 뭐 경제 유튜버들이 뭐 주식 차트 보는 거 알려줬지만, 그때는 서점에 가면 베스트셀러가 뭐 워렌 버핏처럼 투자해라.
아, 맞아.
예전에 이제 일할 때 어디 매장에서 일하는데 뒤에 쪽방에서 트레이더로 이제 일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술 먹고 당구 치고 하다가 아, 이분 뭐 백수구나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서울대라는 거예요.
오.
그래서 제가 돈 모으면 연락드리겠습니다 했더니 그래?
오, 우리나라 또 학력 중요하지.
이, 삼 년 지나서 이제 제가 돈을 모아서 카톡 드렸죠. 투자를 하고 싶은데 종목을 좀 알려주세요. 남강토건 딱 이러는 거예요.
남강토건.
제가 이제 주식을 하려니까 뭐 통장도 만들어야 되고 뭐 네, 네네.
주식에 처음 입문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막 바꿔야 되니까 귀찮아서 안 샀습니다.
음.
그러니까 다음날 카톡으로 샀니?
음.
아니요. 그래. 단답으로. 어? 왜 그러지? 남강토건 쳤더니 상한가.
아.
어!
어제 살걸.
어.
안 될 건데 왜 물어봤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또 상한가.
그때까지 안 사고 있는 거야?
네.
근데 왜 안 사는 거야, 도대체?
뭐, 안 될 건데 왜 물어보는 거야?
<laughs> 아니, 왜 안 사고 있는 거야?
타이밍을 놓쳤다고 생각한 거예요.
아,
아, 본인은
네.
아,
다시 형님한테 제가 다음에 주시면 무조건 사겠습니다. 몇 달 지나서 갑자기 경남기업 바로 달려갔죠.
경남기업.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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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어.
은행 바로 가서 샀습니다. 했더니 전화가 와요. 이 주식은 조금 위험한 주식이다.
어?
이건 정리매매하는 주식이라 상한가 하한가가 없다는 거예요.
어.
그게 무슨 얘기예요?
상장 폐지거나 뭐 거래 정지가 되면 팔 수 있는 기간을 정해서 그 상한가 하한가가 없는 거죠.
예.
뭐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정치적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것만 해결되면 경남기업은 없어지지 않는다. 형은 다섯 배 본다.
어.
다섯 배.
오.
와.
너는 두 배만 보고 네, 팔아라.
먹고 빠져라.
음.
위험하니까, 어.
왔다 갔다 해요.
그 얼마치 샀는데요, 이천만 원 중에?
한 이천만 원. 다, 다 샀어.
다 샀어요? 올인했어요?
네, 다 샀어.
오, 사이즈 있어.
어, <laughs> 마, 마음에 들었다, 지금.
음.
두 시쯤에 전화가 옵니다. 야, 이거 다섯 배가 아닌데? max 열 배도 될 것 같아.
야, 이억이야, 그러면.
우와!
경남기업 회장이 기자회견을 한다. 자기는 지금까지 정치자금을 준 적도 없고 청렴 결백해서 검찰 조사를 성실히 받을 거고, 그때가 세 시쯤 됐어요.
결백하다.
그러니까 이제 살짝 오르 끝났단 말이에요.
음.
나도 이제 외제차를 하나 사야겠다. 그래서
<laughs>
어.
엔카에 들어가죠.
다들 차 생각부터 하는구만.
살짝 오른 거에서 마무리 됐고.
음.
행복한 고민으로 잠을 잤죠. 아침 일곱 시에 갑자기 전화 옵니다. 형님, 야, 좆됐다.
왜?
유서 쓰고 잠적했다. 회장이.
어떡해?
무조건 팔아라. 알겠습니다. 아홉 시에 딱 됐는데 오르는 거예요.
어?
이 형이 뭘 잘못 착각했나?
음, 그럴 수 있겠다.
어.
이러고 이제 안 팔았죠. 갑자기 팍 팍 팍 떨어지더니 마이너스 막 육십 퍼센트, 어, 막, 막 칠십 퍼센트.
안 사자. 아, 반만 팔걸.
어? 이게 어떻게 아, 이게 상한가 한가가 없.
<laughs> 왜 빵 터졌어요?
말을 하나도 안 했잖아, 지금.
처음부터 안 들었잖아.
음.
그리고 이제 형님이 팔았어? 분노와 열이 받고 막 짜증이 폭발하면서 팔라고 해도 안 팔리고 돈은 없고.
어.
나중에 보니까 다 안 팔려서 묶여있던 거예요, 거기.
바로 팔았으면은
음, 팔았네.
어.
팔렸는데.
팔아라, 무조건 팔아라.
음.
너 이거 본전 생각하다 니 다 날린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못 팔았죠. 손이 못 가요. 사람이 이게 심리가 어 팔라 그러면 조금 올라. 어?
아, 아, 아.
그러면 조금만 내가 손에 들보고 팔자 하면 또 더 떨어지고.
아, 그치. 어, 어.
그게 이제 반복되다가 나중에 뉴스에 성완종 회장 극단적
어.
극단적인 선택?
선택. 갑자기 그때부터 주식이 더 떨어집니다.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정확한 기억은 안 나는데 거의 한 오분의 일?
사백만 원 남았다는 얘기야?
거의 그 정도 남았던 것 같아요.
아!
두 번째 봤더니 포항 아파트 사건이 나옵니다.
이거 뭐야?
그때가 이제 제가 삼십 대 초반 분위기가 또 아파트를 사라는 분위기였어요. 그러니까 남들 하는 거 다 해야 돼요.
아, 아파트 투- 부동산 투자.
제가 또 계속 이제 집 사라 권유를 해요. 나라에서도 뉴스에서도. 그때가 이천십칠 년도. 그때 집 산 사람도 지금 다 두세 배 벌었어요.
많이 벌었죠?
오.
엄청 뛰었는데.
저는 마이너스로 팔았습니다.
왜, 왜요?
아, 마이너스를 팔았다?
이천십칠 년도에 포항에 미분양이 너무 심하니까 조건이 엄청 좋아진다. 계약금 오백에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잔금유예 이 년.
오.
오.
이런, 이건 환상의 조건이에요.
오백만 있으면 되네.
그쵸.
몇 평짜리인데?
국민평수 삼십사 평.
평수도 좋네.
분양가가 이억 사천오백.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오백을 주고 사가지고 그분이 얘기하시기는 이게 분양이 육십 퍼센트 이상 되면 프리미엄이 형성이 된다.
어. 음.
층만 좋은 거 있으면 하나 해도 된다. 그것도 오백에 또 분양 수수료가 있어요.
로얄층만 있으면 뭐.
그 수수료 이백오십도 준다는 거. 나 이백오십만 있으면 돼.
오, 그러네.
얼마나 좋습니까? 진행시켜. 바로 이제 깔끔하게 계약금 넣고 분양 계약서를 받았죠. 그리고 나서 이 주 뒤에 뉴스를 보니까 포항에 강진이 왔다는 거죠.
왜 또 지진이 났어?
포항 흥해읍에 대지진이 왔는데, 어?
대지진.
흥해읍이면 우리 아파트인데?
오.
어?
강진이면 되게 몇 년 만에 온 거 아닌가?
몇십 년 만에 왔다 그랬어.
아, 그래서 뉴스 나오고 그랬구나.
난리도 아니었죠.
어.
전화했죠. 안 받아요. 또 전화했어. 그러면 어떻게 했어? 모델하우스 무너졌어.
어! 모델하우스가 무너져요? 그 정도라고?
그럼 아파트는? 뭐 아파트야 지금 해지해달라고 난리인데 해지도 안 되고.
네.
안 되지.
사람 머릿속에서 지진 잊어버릴 때까지 기다리자.
아, 어.
아.
입주 때까지 가자. 베팅 한번 해보자. 그게 와 오백 몇 세대인데 매물이 사백 개 정도가 나와요. 실입주가 없는 거죠. 다 나같이,
아예 없네.
아.
나같이 다 투자한 사람들이.
흉가네, 그냥.
한번 이 년 더 기다려보시죠. 아파트 값이 떨어지겠어요. 오르면 올랐지.
음.
그치?
요즘 분위기에 아파트 값이 폭락을 합니다. 그리고 전세가가 일억 칠천이 돼요.
어.
우와.
그럼 난 전세를 맞춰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꽃단장을 해서 남들보다 싸게.
눈가가 촉촉해, 어떡해. <laughs>
아니, 지진이 오고 아파트 연장을 했더니 집값이 폭락을 했다고. <laughs> 그 다음 사건이 이제 쇠복이 좋아서 도박에 빠졌다.
아,
아, 재밌다, 근데.
이거 뭡니까?
그러니까 이게 저는 신이 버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다 마이너스고, 도박도 주변 사람들이 하니까.
<laughs> 어떤 도박, 바카라? 어떤 거요?
토토,
토토.
토토예요?
그리고 바, 그다음 바카라.
아.
바카라는 안지는 얼마 안 됐어요. 저 미니게임으로 배웠거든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바카라가. 뭔지는 모르는데 그냥 결대로 그대로 나오니까 퐁당퐁당 이거 왜 못 맞춰?
네.
음.
줄을 따면 타면 되는데 내가 왜 지금까지 토토를 했지?
음. 오.
음.
최대 베팅이 백만 원? 한, 한 오백 정도 땄어요.
얼마 탔습니까? 오백?
예.
오.
원래 따면 그 이상이 나갑니다.
결국엔 다 잃기 시작한 거예요?
다 잃고 나서 국민꽁지, 러시앤캐시, 하나머니.
국민 공지래.
음.
그 한 달 무이자가 있었어요. 이벤트.
그쵸, 옛날에 있었죠.
그리고 넣었다 뺐다 하는 거예요. 오백 빌려서 베팅해서 따고 다시 주고.
음,
어.
그럼 공짜야.
그치.
충전을 합니다.
네.
음.
제가 플레이어를 갔는데 그림장이 플레이어인데 미당첨이라고 되는 거예요. banker를 걸었는데 플레이어가 나왔는데 당첨이라는 거예요.
어?
어?
왜 반대야?
어, 이거 뭐야?
어.
이게 싱크가 안 맞은 거예요. 한 박자가 느린 거죠.
아.
이 베팅.
아.
고객센터에 얘기하려다가 어? 지켜봤죠. 그 타이가 나오는 거예요.
어.
타이에다가 한 십만 원 걸었는데 맞는 거야.
야, 그러면 정보를 먼저 알고 있다는 얘기네.
그렇죠.
오!
완전 미리 본 거죠.
바카라 사람들이 제일 하고 싶어하는 한 판을 먼저 볼 수 있다면 그걸 하고 있는 거네.
맞아. 타이만 갔어요.
타이 나오는 거 확인하고.
네, 여덟 배니까. 그래서 그걸로 이제 백만씩 가서 삼천을 만들었어.
와, 대박!
이야!
한 십 분 만에 삼천을 딴 거죠, 거의.
그치. 세 번만 맞춰도 이천사백인데.
네. 그래서 그렇게 따가지고 이제 환전을 신청 눌렀는데 그게 최대 한 번 환전하는데 천만 원이에요.
응.
그러니까 세 번을 하려면 이제 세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한 시간씩.
아.
그치.
그래서 환전 눌렀는데 바로 되는 거예요. 브이아이피.
오, 천만 원 뺐어.
와.
아, 하늘이 날 돕는구나. 그리고 이제 한 시간을 기다리는데 삼십 분 전화 오는 거예요. 여보세요? 누구시? 뉴트럴픽으로 이렇게 베팅하시면 안 되죠. 계좌번호 드릴 테니까 돈 입금하세요. 무슨 소리냐. 아니, 타이에다가 어떻게 다 적적 다 맞추는 게 말이 됩니까?
아, 타이머 어떻게 다 맞추냐, 그렇게?
타이가 나올 때마다 그때만 걸어서 맞았으니까.
머리가 좋았으면 잃어도 주고 막 이렇게 안 된다, 싫다, 갖다 바친 돈이 얼마인데 나 안 된다, 블랙리스트에 올리겠대요.
그치.
뭐 여기저기.
응.
어.
알았다고. 아이디 이제 삭제하고 보이스피싱 전화가 계속 옵니다.
어,
이쪽 번호로?
네, 걔네들 뿌린 것 같아요.
오키들 회수하려고.
여보세요, 여기 제가 오피하는 깡패인데요. 아가씨방에다가 카메라를 설치했다. 제 나체랑 그 영상이 자기 갖고 있다는 거예요.
아, 어.
아니,
써.
갔었구나.
아니, 그, 그쵸. 그러니까
아, 안 갔었으면 찔릴 게 없네. 갔었네, 또. 아.
오백을 달래요.
오백만 원?
그러면은 원본을 다 지워주겠다. 난지 아닌지 모르니까 영상을 보내봐라.
어.
카톡으로 영상이 삼 초 정도 주는데 내가 아닌데 이거?
잘라서 왔구나.
어, 어, 어디 영상을 퍼온 것 같아요.
아, 내가 아니야?
보이스피싱이었던 거예요. 저 아닌데요?
응.
어.
제가 이렇게 하는 적이 없는데? 그 다음부터 연락이 없더라고요.
아.
아, 오, 당할 뻔했는데 안 당했어.
그래서 이제 저도 인터넷 쳐봤죠. 그때 조금만 더 디테일했으면 그거 갖다 바쳤을 거예요, 오백 원.
음.
야, 그래도 잘 살았네.
오, 오.
제가 또 촉이 좋아요.
이것 때문에 오피 갔다는 사실이 밝혀졌네.
아, 그쵸.
그래도 오백 아꼈다.
<laughs> 아니, 지금 이런 게 더 많어? <laughs>
바카라를 하고 나서부터 그 잘못된 게 뭐냐면 땄잖아요. 이제 이걸 조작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이걸, 아, 이거
아, 한 박자 늦게 온 게?
아.
진짜 지금은 이제 막 대화를 하잖아요. 채팅하면 받아주고.
그치.
이거를 만약 조작이라고 생각하면 분명히 신호를 보낼 텐데, 상대방한테.
그렇지.
나는 플레이어 banker를 이걸로 조작을 하지 않을 거다. 한 배니까. 타이랑 페어에다가 무슨 무슨 카드 나오면 다음이 타이다를 할 것 같아서
음. 음.
어.
분석을 했죠. 옆에 놓고 엑셀로 구 다이, 다이아
어, 어.
패턴을, 어.
패턴을 다 보고 타이가 나오는 그 시점, 페어가 나오는 시점을 엑셀로 딱 정리했어요. 승률이 한 육십 퍼센트 넘습니다.
우와.
어?
그래서 잘못되는 거죠. 이 사십 퍼센트가 잘못되는 거야.
아, 그걸 믿어서 너무
그렇죠. 이 사십 퍼센트가 잘못되는 거예요.
나 그래서 이게 좀 깜짝 놀랐어, 이게. 아.
이게 그런 거죠. 도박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아서 하는 순간 잘못되는 거예요.
페어랑 타이가 나올 때 어떤 뭐가 있다.
그렇죠.
징조.
숫자 여섯 개가 나오면 타이 확률이 높습니다. 다. 십 빼고 A부터 구까지.
아, C는 또 빼야 돼? 그 와중에?
그 여섯 개, 영어 나오면 안 돼. 여섯 개 나오면 다음에 페어 타이 나올 확률이 거의 한 육십 퍼센트?
<laughs>
그걸 얼마 잃었다고?
많이 잃었어요.
얼마야, 대략, 대략.
오천 정도 잃은 거예요.
<gasps>
남들이 시키지도 않는 거 혼자 공식 만들어갖고. 야,
그리고 나서 이제 홀덤펍이 또 유행입니다.
응. 아, 그래, 홀덤한다며.
그치. 예, 홀덤을 하는데 꼬맹이가 핸드폰 하는데 왔다 갔다 해요. 뭐니 했더니 슬롯이에요.
아, 슬롯, 아, 슬롯
슬롯.
야, 야, 슬롯 다 조작이지.
많이, 요새 슬롯 유행이에요.
야, 누가 주냐? 어, 형, 저 오늘 오십 먹었어요. 아이디 하나만 줘봐. 그리고 나서 십만 원을 충전합니다. 형님 이만 원짜리 사셔야 돼요. 모르고 사만 원짜리 샀어요.
어.
와.
야, 이거 팔백 배는 뭐야? 천이백 배 뭐야? 어, 이거 형 상한가인데요? 팔백만 원이 터진 거예요.
우와!
또 쇠복은 은근 있네요, 또.
아, 진짜.
사만 원 넣었는데?
네, 이천 배 터진 거예요. 이천 배.
이야!
걔도 처음 봤대. 바로 중독되죠. 십만 원 팔백 다는데.
와.
그때부터 빠따가 뭐 이만 원짜리 사는 게 십만 원짜리 사는 거야. 또 잘못된 거죠. 또 돈, 통장에 있는 돈이 싹 들어가죠.
슬롯으로 또 얼마가 죽었어요?
보통 한 이천 죽었을 거예요.
그 다음 사건. 아는 형님이 소개팅을 해줬다.
아,
여자애가 마음에 들었는데 <laughs> 보도 아가씨였다.
아니, 뭐 하는 형님이었는데, 이 형님은?
착실한 형님이었어요.
그럼 유흥 쪽에 일하는 형님은 아니고?
아, 전혀, 전혀, 전혀.
어.
아, 만나게 된 계기를 얘기를 해주시죠.
제가 저 프로 룸빵러예요.
어, 알지.
<laughs> 네, 아, 그쵸, 그쵸.
삼 개월에 이억 태웠는데.
음.
쪼를 보면 알거든요. 이제 쪼.
쪼? 쪼? 아, 테나 뭐 이런 거?
여자들이 이제 노래방 갔을 때 그때 코로나 때였어요.
어.
어.
열 시가 통금 시간이었고 이 차까지 먹고, 아, 노래방 가고 싶다. 그 여자가 좀 취했어요. 이 차까지 먹으니까. 어, 나 뚫어놓은 데 있는데 전화를 하는 거예요. 어디에? 말투가 이런 거예요. 삼촌 이러는 거예요.
음.
오, 그렇게 여자를 잘 얘기 안 하는데.
어, 그쵸. 삼촌 저희 네 명 친구 갈 건데 열어줄 수 있어요? 알겠다고 해서 이제 갔어요. 그 느낌 자체가 그 노래방은 일반적인 노래방이 아니에요. 보도 불러주는, 아가씨 불러주는 그런 노래방이었는데 얘가 이걸 어떻게 알지?
아가씨를 불러주는 노래방.
여기를?
아.
근데 의심을 조금 했어요, 처음에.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여기를 노래방을 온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데, 근데 갑자기 선곡하고 마이크를 갖고 노는 게
어.
예상치 않아?
창법이 따로, 창법이 따로 있어요.
보도 아가씨들의 창법이 따로 있습니까? 나 이게 태어나 처음 들었는데 어떤 창법이 있어요?
창법, 네, 창법이 있어요. 창법이 있어요. 약간 저음으로 불러요. 하이 텐션으로 부르는 게 아니고 그 여주인공이에요.
아, 고래고래 지르지 않고?
비운의 여주인공. 다 자기가 제일 힘들고 항상 그 거미 노래, 거미 노래, 백지영 노래 다 구슬퍼요.
음. 어, 거미 노래. 어.
어.
근데 처음에 그걸로 시작해서 나중에는 자자 버스 안에서나 뭐 이런 <laughs> 그런 걸로 이제 그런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는데,
<laughs> 자자 버스 안에서, 야.
아, 이거 아닌데 진짜.
어.
내가 봤을 때 이거 아가씨 보도 일하는 것 같은데 했더니 네가 그런 데만 다니니까 여자애들 다 그런 식으로 보는 거야.
아.
아.
너는 새끼야, 너 소개시켜도 그래서 어? 아닌데, 근데 너는 쪼가 아가씨인데 이거 그리고 알바로 하는 게 아니고 거의 본업인데. 아, 이거 큰일 났는데.
한동안 해본 섭씨가 아니다.
예, 아니 무조건이죠.
아니, 그 여자를 제일 처음에 소개시켜줄 때 직업이 뭐라 그랬어요?
간호조무사.
외모는 어떻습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완전 일반인 필.
예, 술도 좀 취했고 이제 나오는 거죠.
아, 술 취하면 나오지.
그러고 나서 육 개월 뒤에 야, 네 말이 맞았어.
그 다음에 친구들이랑 룸사롱에 삼 개월 동안 이억 썼다.
어, 이게
또 뭔가요?
하이라이트인가요?
친구는 아니고 이제 같이 일했던 사람들.
음.
룸빵 멤버들. 음.
이것도 룸빵도 다 같이 재밌어야지 한 명이 재미없으면 안 가게 돼요.
음.
누가 아, 나 이제 안 갈래 그러면 그 모임 이제 분위기 깨지고 재미도 없어지니까.
분위기가 깨지지.
근데 그 멤버들은 다 좋아했던 거야?
다 좋아했죠.
몇 명인데요?
그리고 네 명.
아.
네 명인데 여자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웨이터들 출근료보다 저희가 더 좋았습니다.
어, 어.
출근일이 더 좋았다?
예.
매일 갔어?
거의 이십오 일?
와, 일요일 빼고 다 갔다는 얘기네.
예, 거의 그렇죠.
그게 지역이 어느 룸사롱입니까?
강원도입니다.
강원도 쪽 아가씨들 그렇게 많지 않을 텐데?
그래서 더 좋았죠.
아, 완전 패밀리즘이야?
그쵸.
그렇게 해서 하루에 술값이 어느 정도 나가요?
그때 당시가 거의 한 십 년 넘었으니까 그때 한 사람당 칠십만 원?
하루에?
네네.
많이 썼다.
우와, 거의 삼백만 원 나왔다는 얘기네?
그쵸. 거의 이백오십 정도 나왔죠. 그래서 삼 개월을 그렇게 갔어요. 뭐가 문제냐면 처음에는 그날 당일 계산했단 말이에요.
그쵸?
자주 오니까 실장한테 주결제하자.
주결제.
근데 나중에 야 월결제하자.
거래처네, 거래처.
야 월결제하자.
월결제하자.
월결제하자. 그러니까 돈이 없어도 가는 거예요.
우와, 좋다, 서비스.
이야, 브이아이피 손님이니까.
그래서 이제 삼 개월 딱 됐을 때 실장이 딱 이러고, 오빠 차를 가솔린을 사야 돼, 디젤을 사야 돼? 뭔데 했더니 S클래스. 우리 네 명이서 다 S클래스? 정적이 오르면서 다음날 점심 먹는데 다녀야 되냐?
아, 현타가 왔구나.
그때는 차가 뭐였어요?
저 그때 와이에프.
소나타?
소나타 와이에프?
예. 풀옵션, 풀옵션.
아, 풀옵션 안 중요해.
아, 풀옵션.
붙이지 마. 추잡스럽게 무슨 풀옵션이야. 본인은 와이에프 소나타 타고 다니는데 실차는 <laughs> 벤츠 S클래스 알아보고 있다고?
이거 계산해보자. 얼마나 하냐? 계산해보니까 한 이억 이천 쓴 것 같은데 우리.
어.
현타 온 거야. 가지 말자. 근데 며칠 안 가니까 전화가 오죠. 오빠 왜 안 와요? 네가 S클래스 한다는데 내가 왜 가냐 거기.
이거 실수네.
아,
이거 마담의 실수야.
아, 농담이지 농담이지 막 그러는데 진짜 산 거예요.
그 산 거 확인했어?
예. 가지 말자 진짜. 서울 가자.
냉정하게 본인이 봤을 때 강원도 룸이랑 서울 룸이랑 아가씨 상태 어떻습니까?
서울이 훨씬 낫죠. 저는 이쁜 거 안 찾습니다.
어, 그럼 뭐예요?
뭐, 아가씨 볼 때 뭐 봐요?
취향이 뭐야 또? 어.
용국이 오빠는 각선미.
어, 저도 다리 이제 코끼리 다리면 안 돼요.
코끼리 다리는 동물원만 되는 거야, 그거는. 코끼리 진짜 다리.
그래서 어디를 제일 많이 보냐고요? 비주얼 중에.
가슴을 좀 많이 봅니다.
어.
가슴도 너무 크면 안 돼요.
아, 어.
네.
어느 정도 돼야 되는데. <laughs> 불편해서 그래요. 제일 불편한 스타일이거든. 어느 정도 사이즈여야 돼?
그러니까 너무 크면 안 돼요. B 정도.
B? 근데 또 수술했으면 안 되지.
아, 수술해도 돼요.
수술해도 돼?
네, 요즘은 잘 나왔더라고요.
누가 비로 수술을 해?
어.
B도 간신히 된 애들도 있어.
수술할 거면 비로 안 하지.
나이는?
삼십 대 초 밑으로. 너무 어리면 안 돼요.
어, 이유가 뭡니까?
제가 몇 번 안 쳐봤는데 너무 신조어를 많이 쓰고,
아, 대화가 재미가 없다.
못 알아듣지, 무슨 얘기인지.
아, 재미도 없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오빠 나 전방에 다 털렸어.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다 털렸대.
뭐라고요?
전 방에서 다 털렸다고.
전방에 다 털렸대.
어.
손진상이 와가지고 다 털렸어. 나 여기서 좀 이따 가도 돼?
어.
어리니까. 그런 걸 다 서슴없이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정이 안 가는 거예요. 막 여자로 안 보이고 애들이
아.
아, 손님한테 할 말 못할 말 뭐 다.
너무 막말해. 예, 막말해. 막 손님이 아니야. 거의 뭐, 뭐 담배 하나 펴도 돼? 이러고
<laughs> 여기 휴게실이네.
아니, 그래도 저 오빠들 편하게 해주는 점잖은 방인가 보다.
아니, 호구방이야 그냥.
그쵸?
어차피 캐시도 주는데 이렇게 하다가 이제 암에 걸립니다.
<laughs> 어, 갑자기요?
솔직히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캐릭터가 정해져가지고 암에 걸려요. 서른일곱 살에.
이제 모든 풍파를 다 겪었잖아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이 투자도 안 되고 본업도 잘 안 되고 점점 점점 점 마이너스 나고 대출 뭐 버티도 어렵고
음. 음. 음.
음.
술 맨날 먹고. 제가 이제 종교가 없는데 하느님한테 사망보험금이 있고
음. 네.
음.
암보험금이 있습니다. 내가 남은 건 두 개다. 둘 중에 하나 줘라.
네.
음.
진짜 거의 그 정도로 이제 나락을 간 거죠. 친구가 이제 몇 개월 만났는데 볼거리 걸렸냐? 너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있어? 그래가지고
음.
목 이쪽에?
네, 만졌더니 지방종 같이 조금 있는 거예요. 별거 없겠구나 했는데 계속 샤워하면서 만지다 보니까 점점 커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어.
오.
동네 이비인후과 갔죠. 별말 없어요. 그냥 항생제 먹고 경과 지켜보죠. 근데 더 커지는 거예요.
음.
오.
대학병원을 갔죠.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아 불안하게도 암이다 이거 아니고 이거 암이에요.
어.
이거 저기 그
<laughs> 아, 인생 왜 그래 진짜.
조직검사하고 일주일 뒤 갔더니 진짜 암인 거예요.
아, 정확한 암의 명칭이 뭐예요?
구인두암입니다. 구인두암.
구인두암.
음.
그 목 쪽에 보면은 이렇게 양쪽에 나팔관 같은 거 있잖아요.
양쪽에 나팔관이 있어요?
나팔관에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잘못된 거 아니야? 목에 나팔관이 있다고?
아니 아니 아니. 그 목에 이제 아니, 아니, 림프선 여기를 아, 아 죄송합니다.
림프선? 아, 림프선을 나팔관이라 얘기할 수 있나, 사람이?
또 수술도 기간이 한 한 달 이상 걸리더라고요. 그동안 담배 계속 폈어요. 이미 걸렸는데 그 원장이 담배 안 끊었어요?
어차피 수술할 거? 어.
예. 왜요? 아니 어차피 암 걸렸는데 뭐 끊는다고 이게 사라져요? 했더니 이 양반아, 팔십 먹은 노인네도 수술 받으려고 몸 관리하는데
<laughs> 응.
그치, 맞는 얘기지, 그거는.
지금 당신 같은 암은 수술이 굉장히 어려운 거다. 그러니까 몸 관리를 잘해야 수술을 잘 받지. 지금 담배 끊고 술 끊으라고. 알겠습니다. 그날부터 끊었어요.
그 전까지는 담배를 얼마나 폈던 거예요?
하루에 한 두 갑에 세 갑.
아, 좀 많이 피는
아.
그러니까 이거를 또 이것도 잔바리로 폈다 끄고 또 피고.
스타일이었구나.
그래서 수술을 잘 했어요?
그때 이제 수술을 열두 시간 했습니다. 열두 시간. 아, 새벽, 새벽 다섯 시에 들어가서 일곱 시에 나왔어요.
헉, 어려운 수술이네. 까다로운 위치인가 봐요.
아, <laughs>
나팔관이 있으니까.
<laughs>
수술 되게 잘 됐어요. 퇴원도 잘 되고 암보험이 이제 생겼잖아요.
그래, 암보험금.
어, 얼마나 받았나요?
얼마나 나왔어요?
이억 정도 나왔죠.
이야, 하나님이 뜻을 들어주셨네.
그러니까 어떻게 또 되네.
그래서 제가 그래서 다짐했어요. 내가 인생 반대로 살겠다. 사람들하고 만나는 것도 줄이고 반대로 살겠다.
오, 좋은 결심인데?
잘 생각, 잘 생각.
그럼 내가 몰빵할 수 있는 거 하자. 내 시간 다 할 수 있는 거. 포차를 하자. 딱 열 평 정도에서
어.
그래도 요리를 곧잘 하셨나 봐요.
유튜브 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안주는 유튜브로, 어.
그때가 그때가 이제 코로나가 다 풀려가지고 다 잘 되는 거예요. 뭐 그냥 어디 가든 다 만석이고 피가 엄청 비싼 거예요. 권리금이. 부른 게 오, 육천이에요. 조그만 막 구석 뒤쪽에 있어도 다 오, 육천, 일억. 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하다가 이제 아는 동생이 고깃집을 오픈했는데 매출이 막 천만 원.
하루 매출?
예, 한 달.
한 달에 천만 원?
예.
잘못됐는데?
때마침 그 주방 사람이 없대요. 장사 안 되니까 주방 좀 내가 일하면서 내가 좀 쓸게. 그 대신에 내가 주방에서 뭐 하는 거 터치하지 마.
음.
알겠어요 형님, 고맙습니다. 거기서 이제 유튜브 보면서 요리도 하고 이제 아니, 돈은 좀 받았어요.
돈은 안 받고?
한 백만 원 정도?
아, 어느 정도 받고, 어.
재밌더라고요. 또 손님들 그냥 서비스를 막 줬어요. 오면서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오, 맛있다는 거예요. 지금 알고 보니까 공짜로 주니까 맛있는 거죠. 돈 주고 사 먹으면 맛없죠.
아,
그렇게 막 연습해가지고 나 이제 포차하러 갈 거다.
음. 어.
형님 월세만 내고 하시면 안 돼요?
아, 그 가게에서?
네.
포차를 가지 말고.
네, 그 고깃집 하시면 안 돼요? 딱 보니까 갑자기 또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 이거 인테리어 하고서 얘가 거의 일억 팔천 들었는데 내가 이걸 그냥 공짜로 하는 거네?
고깃집 월세는 얼마였습니까?
사백만 원이었어요. 팔십 평.
그러면 인수할 때 고깃집이 매상은 그대로였습니까?
그, 네, 한 달 천만 원, 구백, 천만 원 이렇게.
한 달에 천만 원? 야, 답이 안 나올 텐데, 그래서.
근데 이제 간판만 바꿔서 장사를 하기 시작했죠.
어.
장사 또 돼요.
오.
처음에 첫 달 이천오백,
우와.
운이 좋은 편이야,
어.
두 번째 오천,
진짜.
우와.
그 다음에 칠천, 팔천.
우와! 진짜?
엄청 잘 됐는데?
야, 이거 너무 쉬운데? 나중에 계산해보니까 돈이 안 남는 거예요.
그 뭐야?
왜요?
인건비를 너무 많이 쓴 거죠.
직원 몇 명 썼는데요?
아홉 명.
아홉 명 썼다고?
이천칠백 나가더라고요. 얘가 이제 장사 잘 되는 거 자기 통장으로 받잖아요. 팔겠다는 거야. 무권리로 갖고 왔죠. 그때부터 장사가 안 돼요.
아! 서류상으로 다 인수인계한 다음에 얼마 들어갔습니까, 거기에?
예. 다 들어갔죠. 여기 지금 돈 받은 거.
암
예.
이억.
보험비 다 들어갔어요?
그쵸. 다 들어갔죠. 장사가 갑자기 팔천 되던 게 이천백.
어.
이천백?
답이 없는 거예요. 그 직원들 다 자르고 정예 멤버만 남은 거죠. 그때가 이제 십일월 달쯤 됐어요. 메뉴 다시 바꾸고 회식 자리, 모임 자리 위주로 세팅을 했단 말이에요.
음.
시간이 지났는데 이제 십일월 말쯤부터 이제 십이월 달 예약이 이제 꽉 차기 시작해요. 대충 십이월 달에 예약된 금액만 한 삼천오백?
야, 아, 세다.
그래서 어 그래 이거 멘징하자.
음.
그러면서 이제 십이월 초에 계엄령이 터집니다. 예약일 다 받아놨는데 이게 저한테 여파가 있을지 몰랐어요.
그때 박살났잖아.
음.
근데 갑자기 예약일 취소가 막 해. 저희가 공기업이라 계엄령 뭐 해서 몇 명 이상 뭐 만나지 못하게
음.
그때 소상공인 다 작살났어요.
한다. 와, 하늘이 무너지는 거야. 그때 매출이 십이월 달인데 이천팔백.
그렇게 해서 결국 가게를 팔았습니까?
팔았습니다. 많이 손해보고 팔았죠.
얼마나 손해봤어요?
들어간 게 거의 이억 들었는데 건진 건 거의 없다고 봐야 돼.
몸은 괜찮은 거예요?
지금 아직까지는 지금 여기 감각이 별로 없어요.
네.
어,
그래서 여기 못 돌려요.
아, 그래요? 그럼 룸 이런 데 가도 아가씨는 어깨도 못 하겠네?
이쪽으로 해야지.
그것까지는 할 수 있어요.
이쪽으로.
거기까지는 돼요. 여기까지는 안 돼요. 여기까지.
구독자님들께 음, 하고 싶은 말씀이요.
어, 맞아요. 한마디 해주시죠.
건강할 때 몸 챙기시고 돈은 쫓아다니면 안 됩니다. 저처럼. 일하다 보면 돈이 모인다고 하는 걸 이제 깨달았습니다.
지금은 뭘 하고 살고 있습니까?
돈 많으신 분들 같이 뭘 해보자. 사업 제안서나 투자 받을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
그래도 인맥이 좀 있나 보네.
기쁨조로 다니고 있어요. 요즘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
아니, 용국이 오빠랑 원래 알던 사이였다며요.
진짜 이십 년 전에 알았죠.
어디서 만났죠?
어.
다우비전이라고 프로덕션. 한때 제가 이제 영상 피디가 꿈이었습니다.
그때 직책이 뭐였죠?
에프디였습니다.
어, 그 오빠 그 방송국에 있을 때 같이 촬영도 하고 이랬었어요?
제 처음이자 마지막인 연예인이었어요.
아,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고?
아, 진짜?
그쵸. 그때 후광이 있었어요.
오빠가?
네.
그때 모닝와이드 찍을 때예요, 모닝와이드.
오, 첫 이미지가 어땠어요?
어, 되게 프로페셔널했어요. 그 진짜 몰입을 잘하시고, 네, 완벽주의자예요.
오. 어, 맞아. 완벽주의자이긴 해요.
그때 이제 형님 <laughs> 처음 봤을 때 저만의 그 이게 생긴 거예요.
어. 어.
나는 연예인이랑 같이 작업하는 거라 절대 사진 찍자는 얘기 안 하고
어, 어.
아, 그 무슨 자꾸 자기만의 뭘 만드네.
막 떨리는데 전혀 안 떨리는 척.
아, 유나 떨지 말아야지?
응, 우리 같은 작업하는 관계지 라고 생각하고
음, 같은 팀인데 뭐.
어.
뒤에서는 어 빡빡이 형, 어 내가 잘 알지.
기억에 나는 게 그때 저희가 중소기업에서 만들었던 제품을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에다가 이제 내보내주는 방송이었는데 여러 가지 제품들이 올라온단 말이야.
네.
고기를 구울 수 있는 불판이 있는데 주변 사람들도 모를 만큼 냄새가 안 나고 소리도 안 나.
아, 아파트 같은 데서 구워 먹으라고?
그 사장님이 뭐라 그랬냐면 회사에서 구워 먹어도 옆 사람이 모른다 이 정도로 얘기를 했어.
괜찮다. 사고, 사고 싶다.
엄청 괜찮잖아. 고기가 아니고.
아.
<laughs> 고기가 아예 아니고 이거 하나 있었고, 이게 보온 효과가 있어가지고 젤리 같은 게 있는데 안에 자석 같은 걸 똑똑 하면 이게 싹 뜨거워지면서 보온을 이렇게 싹 되는 이런 게 있어요.
어. 네.
의료용품 비슷한 거.
뭐 찜질 하는 거예요? 어.
어, 너무 평범하지 않냐.
음.
아무리 압력을 가해도 터지지가 않는다.
음.
저기 올라가도 됩니까? 아, 된다. 점프해도 돼요? 됩니다. 큐! 뻥! 터졌어. <laughs>